인사부터 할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Frohe Weihnacht. 이건 독일 말이에요. Frohe Weihnacht. Frohe Weihnacht. 미국의 유명한 음, 여론조사기관, 여론연구기관인 퓨리서치에서 이달 삼 일부터 팔 일 동안, 팔 일까지, 그러니까 오 일간 미국 전역 성인 남녀 천오백칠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인 칠십이 퍼센트가 주님의 성탄을 성경에 기록된 대로 믿는다고 답했습니다. 음, 좀 더 디테일하게 음, 그 응답한 내용을 보면 주님의 말구유 성탄에 대해 팔십일 퍼센트가 그대로 믿는다고 했고, 동방박사의 얘기도 칠십오 퍼센트가 믿는다고 답했습니다. 음, 천사들이 목동에게 나타나서 성탄 소식을 전한 얘기도 칠십사 퍼센트가 사실로 받아들인다고 답했습니다. 주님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도 칠십삼 퍼센트가 확신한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인 열 명 가운데 칠 명이 주님의 동정녀 탄생을 믿는다는 겁니다. 미국 전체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가 이민자들이잖아요. 이민자들은 대개 뭐 자기 나라에서 믿던 종교를 이제 가지고 왔는데, 이제 그 점을 염두에 두면, 음, 여기 칠십삼 퍼센트라는 거, 칠십 퍼센트가 넘는 이 퍼센테이지는 참 굉장한 겁니다. 우리나라는 약 십오 퍼센트 정도가 믿잖아요. 기독교 인구가 한 십오 퍼센트, 어, 뭐 많이 잡으면 십칠 퍼센트까지도 얘기를 하던데, 우리나라 국민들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믿는 데 반해서 미국 사람들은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우리도 아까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그랬죠. 그렇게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건성으로 하신 것은 아니, 형식으로 하신 것은 아니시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믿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 전 오늘 주님은 동정녀인 마리아에게서 성탄하셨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남자로 인해 잉태되셔서 남자의 후손으로 오시지 않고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고 또 처녀일 뿐만 아니라 아직 단 한 번도 남자와 관계를 가지지 않은 동정녀를 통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이미 구약 성경을 통해 여러 차례 예언된 사실입니다. 보십시오. 주님이 실제 성탄하신 것보다 천오백 년 전에 예언된, 기록된 오늘 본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뭐라고 했습니까? 하와를 미혹해서 타락하게 한 뱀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데, 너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주님에 대한 최초의 예언입니다. 벌써 여기에 주님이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으로 나, 오실 것이라고 예언이 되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뱀의 머리, 음, 사탄의 머리를 결정적으로 치명적으로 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도 뱀에게, 음, 너도 그, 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물어서 음, 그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음, 십자가에 달려서 아픔을 겪는 그런 해를 입힐 것이다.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하나님은 이미 창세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남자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임을 예언하셨습니다. 또 주님의 실제 성탄보다 칠백삼십 년 전에 기록된 예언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마태복음 본문이 바로 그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그대로 인용한 말씀입니다.
뭐라고 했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자, 이렇게 천오백 년 전 혹은 칠백여 년 전에 예언된 말씀들이 이제 주님의 성탄을 통해 완벽하게 성취가 된 겁니다. 이 마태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보십시오. 처음부터 다 남자의 후손입니다. 남자가 그 자식과 후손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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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다. 이 절 이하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를 낳습니다. 또 이새는 다윗을 낳고 다윗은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습니다. 다 이렇게 남자가 낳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고 요셉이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를 낳았다고 하지 않고 마리아가, 마리아에게서 여자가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를 낳았다고 하십니다. 유일하게 여자가, 마리아가 예수를 낳습니다. 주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마리아의 아들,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예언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처녀에게서 탄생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이때 아직 미혼이었습니다. 요셉과 약혼을 했지만은 결혼은 하기 전인 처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처녀가 잉태하여라고 한 말씀, 히브리어로 이 대목을 보면 이렇습니다. 힌네 할마 하라. 힌네, behold, 보라. 하라는 동사입니다. 알마는 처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였다. 음, 히브리어로 여인을 뜻하는 낱말이 세 개, 단어가 세 개가 있습니다. 먼저 이슈샤라고 하는 이슈샤. 이 이슈샤는 결혼한 부인, 아내를 말합니다. 다음은 베툴라입니다. 베툴라. 베툴라는 젊은 여인, 젊은 부인, 또 미혼이지만 동정녀는 아닌 처녀, 남자와 관계를 가진 처녀, 이게 다 베툴라입니다. 마지막으로 알마가 있습니다. 알마. 알마는 처녀를 가리키는데 특별히 순수한 처녀, 동정녀, 남자를 모르는 처녀, 이성과 성관계가 없는 처녀, 이게 알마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음, 칠 장 십사 절은 바로 보라, 알마, 순수한 처녀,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고 합니다. 음, 실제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사이기는 했어도 아직 한 번도 관계는 갖지 않은 동정녀였습니다. 그걸 어떻게 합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자 음, 마리아가 깜짝 놀라며 뭐라고 했죠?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이까? 저는 아직 순수 처녀인데, 동정녀인데 어떻게 제가 잉태를 한단 말입니까? 남자도 없이. 그러자 천사가 다시 너는 남자를 통해서가 아니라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심으로 잉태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부분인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도 한번 보십시오. 음, 오늘 우리는 이십이 절부터 봤는데 이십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약혼자 요셉이 지금 마리아가 잉태됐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지금 이제 갈등하고 있습니다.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뇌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현몽을 했다는 겁니다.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무슨 다른 남자와 붙어서 잉태, 잉태된 게 아니라 성령으로 된 것이다. 음, 주님은 이렇게 동정녀인 마리아를 통해 오셨습니다. 그것은 물론 순수하고 깨끗한 처녀의 몸을 빌어 성탄하셨다는 뜻이기도 하지만은 당시 마리아가 전혀 남자를 모르는 <clears throat> 동정녀였기 때문에 절대 이성과의 성관계를 통해 주님이 잉태됐을 가능성은 전무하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마리아의 그 처녀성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은 어떤 경우에도 순수한 동정녀인 마리아를 통해 오셨기 때문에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는 거죠. 백 퍼센트 순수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남자의 개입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마리아의 동정녀였다는 사실이 계속 고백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렇게 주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을까요? 아담으로부터 계속 부계를 통해 대물림되는 원죄의 유전인자, 원죄의 유전 질서를 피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모전자전이라는 말은 없잖아요. 부전자전이잖아요. 부전자승이라고 하잖아요. 음, 부자상전이라고 하잖아요. 아담의 후손, 남자의 후손 안에는 누구에게나 조상 대대로 물려받는 원죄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그게 영적인 유전 질서고 영적인 유전 법칙입니다.
그래서 그가 아담의 후예고 남자의 후손인 한은 누구도 그 원죄의 대물림, 원죄의 유전 법칙에서 노연할 수 없습니다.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분, 주님만큼은 남자의 후손이 아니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기 때문에 원죄의 디엔에이, 디에이, 디엔에이를 갖지 않고 태어나신 유일한 별종이라는 것. 여러분, 그렇다면 여자의 후손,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나면 정말 원죄 디엔에이로부터 자유롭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모의 유전인자가 자식들에게 어떻게 대물림됩니까? 남자의 정자와 여자의 난자가 만나서 수정되는 순간 부계의 유전자와 모계의 유전자가 결합해서 그대로 자식에게로 대물림이 됩니다. 절대 부계의 유전자만 대물림되는 게 아니고 절반은 모계의 유전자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기 때문에 원죄의 음, 유전 질서와 무관하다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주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도 보십시오. 분명히 성령으로 잉태되셨다고 합니다. 이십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게 무슨 뜻이죠? 성령의 전자, 정자와 마리아의 난자가 수정되어 마리아의 자궁에 착상됐다는 뜻입니까? 아닙니다. 음, 만약 그렇다면, 만약 그렇게 해서 주님이 잉태됐다면 주님도 분명 마리아의 유전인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은 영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성령은 절대 인간과 생물학적인 결합을 하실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인간과 성관계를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식물과 성관계를 할 수 없는 것과 꼭 같습니다.
따라서 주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것은 성령이 체외에서 마리아의 난자 없이 초자연적으로 수정체, 수정란을 만들어 그 배아를 마리아의 아기 집에 이식해서 착상시켰다는 뜻입니다. 그게 동정녀, 순수한 처녀 잉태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성령과 마리아의 성관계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령이 이미 마리아의 몸 밖에서 초자연적으로 만든 수정란을 마리아의 자궁에 착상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잉태와 마리아의 유전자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마리아는 십 개월간 그냥 아기 집만 빌려준 대리모였습니다. 자기 피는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디엔에이, 디엔에이, 디엔에이는 한 점도 물려, 대물림하지 않고 그냥 순수한 대리모 역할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는 사람의 생물학적 유전인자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로지 성령으로 수정되고 잉태되어 마리아를 통해 성탄하셨을 뿐입니다. 부계 쪽으로도 모계 쪽으로도 생물학적 유전인자는 전혀 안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요즘 여러 형태의 대리모가 있는데 예를 들어 가장 고전적인 형태는 남편의 정자와 대리모의 난자를 수정해서 대리모의 자궁에 착상시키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태아의 엄마가 대리모입니다. 태아는 대리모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남편의 정자와 아내의 난자를 체외에서 실험관에서 수정해서 그 배아를 제삼의 대리모에게 착상시킨 경우 태아와 대리모 관계는 유전, 유전적으로 전혀 무관합니다. 주님의 경우는 형태상 바로 이 두 번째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성령이 체외에서 초자연적으로 수정체를 만들어 동정녀인 마리아의 자궁에 착상시켜서 임신하고 또 출산하게 했기 때문에 비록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기는 했어도 마리아의 유전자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주님은 왜 굳이 이렇게 오셔야 했을까요? 왜 이렇게 죄 없는 존재로 별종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겁니까? 주님은 이 지구라는 별에 그냥 우주여행 오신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 오셨기 때문에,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게 필수적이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인이 어떻게 죄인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물에 빠진 자가 어떻게 물에 빠진 자를 구조할 수 있습니까? 소경이 어떻게 소경을 인도할 수 있습니까? 흠과 티가 있으면 대속의 제물이 될 수 없었습니다. 희생 제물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필연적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야 했습니다. 괜히 별난 척, 뭐 잘난 척, 고고한 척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리스도로 오셨기 때문에 요셉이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동정녀에게서 나심으로 죄 없는 자로, 흠과 티가 없는 자로 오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주님의 동정녀 탄생은 우리가 단순히 고귀하게 생각하는 것 이상의 깊은 뜻을 가집니다. 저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우리의 신앙 고백은 실로 위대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암기할 때, 사도행전으로 신앙 고백을 할 때 절대 건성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의 성탄의 신비 앞에서 깊이 감사합시다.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신 주님의 그 존재의 비밀 앞에서 진심으로 찬양과 영광을 바치며 기뻐합시다. 모쪼록 주님 성탄의 무한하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개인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합니다.